좀 긴 느낌으로 하고 싶은데 일단 지금 옆뒤를 좀 새까맣게 기르려고요. 구렛나루도 좀 기르고 뒷머리도 살짝 기를게요.
하얘지는 순간 여기를 조금만 짧게 치면 여기가 날라가.
네, 좀 길게.
최대한 길게 빼고 싶으면 다운펌 눌러서 최대한 살렸을 것 같아. 대신에 여기 속이가 조금 시커매지기는 하지. 그 앞머리는.
기장은 크게 라인만 정리하면 될 것 같아요.
여기가 지금 짧아.
아, 네.
여기 짧으니까 여기가 지금 살짝 이렇게 파여 있는 거거든?
아,
나였으면은 여기 덮고 있는 머리를 길러가지고 조금 더 밑으로 내려왔을 때 여기가 일자 연결이 되게끔.
아,
여기를 짧게 밀어버리면 이 친구가 여기가 뿌리가 없어서 이게 날아가요. 그래서 라인을 최대한 살리고 뒷머리 보면 지저분한데 이거 라인만 깔끔하게 따고 다운펌 누르고 여기는 라인만 딸게.
네.
옆에 한번 둘러봐. 여기는 자른 거 티나?
네.
와 진짜 여기는 살짝 들어갔는데 여기 조금 튀어나와요. 진짜 미세하게 자른 거라서 티가 막.
저는 웃겨서요.
보면은 앞머리도 진짜 미세하게 잘랐고요. 옆에 튀어나온 것도 미세하게 잘랐고, 지금 보면은 다운펌 다 들어갈 건데 여기를 다운펌 눌러주면은 여기가 확실히 볼륨감을 살아 보일 거예요. 그리고 이 친구가 지금 여기가 짧아가지고 여기가 좀 파인 느낌이 있는데 여기를 길러줘야지 여기가 채워집니다. 그냥 드라이한 것도 아니고 그냥 제품 대충 슥슥슥 발랐을 때 지금 느낌?
손이 되게 편할 것 같아요. 열심히 기를게요.
지금 머리는 컬크림만 발라서 마무리한 거고요. 옆에 뜯은 거 다 잡았고 구렛나루 최대한 길게 뺐고 뒷머리 다운펌을 다 눌렀습니다. 반곱슬만 가능한 파마 안 했을 때 나오는 머리.
수고하셨습니다.